빙당이, 빙당이, 빙당이. 마사지 한번 받을까? 시원하지? 응? 이제 양치해야지. 치카치카 해야지. 치카치카. 아랫니도 닦아야겠지? 칙칙칙칙칙. 반대쪽도 닦아야겠지? 송곳니 닦자. 안 보여. 칙칙칙. 안 보여, 안 보여. 칙칙칙칙칙칙칙. 아이고 노래. 아이고 노래, 노란 이빨. 깨끗하네 여기는. 송곳니 닦고. 볼까? 물 먹고 하자. 아, 아. 너 아침에 물 먹었지? 눈곱만 떼자. 눈곱 떼자. 자, 주위도 닦고, 콧구멍 닦고, 콧구멍, 이거 들어. 코 여기 이거 떼낀 거 닦아야지 돼. 이것만 하면 돼. 다 했어. 너 이제 발톱도 없어서 안 아파. 너 어제 발톱 잘랐잖아. 됐다. 보자 보자 어디 보자.
갑니다. 놓아드릴게, 이제. 놓아드릴게. 됐어. 됐어, 임마. 김둥이. 모르는 척 할 거야? 김둥이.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지 않겠다면 들고 가야지. 일어나지 않겠다면 부탁하자, 둥아. 치카치카. 옳지, 잘한다. 됐고, 반대쪽. 아, 약 먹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약부터 먹을걸. 양치 끝. 약 들어간다, 둥아. 발 치워. 응. 아, 오늘 저항이 심한데. 약 들어간다, 둥아. 아, 아직도 안 들어갔어? 들어갔네? 바보인 척 하지 마. 고개 들고 삼켜. 아해. 세수 한번 하고 끝내자, 둥아. 눈 닦고, 눈곱 닦고, 코 닦고, 입 닦고, 턱 닦고, 털도 좀 닦고. 끝. 똥꼬 닦을까? 똥꼬? 알았어, 알았어. 잘했다. 누가 이런 소리 내래. 동이, 빨리 가 이제.
깨끗해지니까 좋지? 이제 가. 발 아파. 발 아파. 발 아파. 그치? 형 걱정돼서 도와준 거지? 응? 형 도와준 거지? 둥이 형이 팔 아프게 해서? 아이고, 잘생겼다. 미남이야, 미남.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뭔데 이건?
Don't stop.
왜 그루밍 하는데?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왜 그루밍 해주는데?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끝!